가평문화원이 2월 9일 오전 밸리웨딩 하우스에서 김만종 원장을 비롯한 회원, 향토사연구위원 등 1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정기총회와 함께 30년사 출판기념회를 가져 문화원의 위상을 한층 끌어올렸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까지 30년간의 가평 역사와 문화를 담은 435페이지 분량의 30년사 발간 출판기념회를 가져 문화원의 새로운 전기를 마련했습니다. 가평문화원 30년사에는 사진으로 보는 가평문화원, 자연환경과 역사, 문화원의 발전 방향, 문화원 정리 행사와 동아리 운영, 문화원의 문화유산, 문화원 정관 등 가평 역사를 총망라했습니다.
8대 가평문화원을 의사결정을 하고 우리 일을 하는데 모든 일에 결정을 갖고 있는 이사님입니다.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세계는 또 물론이요, 발전된 도시를 보면은 문화예술이 밑바탕이 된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아직도 변화해야 할 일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이 자리에 함께 하신 모든 분들의 가평문화 발전을 위하여 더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재삼 부탁을 드립니다.
이 30년사가 기틀이 돼가지고 앞으로 문화원이 뭐 40년, 50년, 100년까지 가도록 이게 밑거름이 돼가지고 계속해서 자료가 돼가지고 저희들이 그 가장 보람을 느끼는 그러한 경험을 겪었습니다.
하나, 둘, 셋.